빅튜브입니다. 저는 한 번씩 국내 코로나 현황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은 1월 달에 올린 영상이기 때문에 대략 4개월 정도 차이가 나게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신규 확진자 그래프인데 제가 마지막 통계 자료를 해석했던 1월 이후로 환자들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 이전까지 확진자를 다 합친 것과 그 이후에 발생한 확진자의 수가 비슷합니다. 외국의 경우처럼 수천에서 수만 명 단위로 확진자의 수가 아주 크게 증가하지는 않지만 높은 상태에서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여러가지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백신의 접종 자체를 굉장히 늦게 시작했고 그마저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부분에서는 별로 희망적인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난 영상 요약부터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데이터가 2020년 8월 데이터고 이 데이터는 2021년 1월 데이터입니다. 둘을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는 지난 영상에 나왔던 데이터인데 2020년 8월과 2021년 1월 자료를 바탕으로 과학적 근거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추측했던 치명률입니다. 여기까지가 지난 1월에 제가 올렸던 영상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지금 영상을 올리는 시점인 2021년 5월의 데이터입니다. 제가 지난 1월에 추정했던 값과 현재 데이터 둘을 놓고 비교하면 이렇게 보입니다. 약간씩 차이가 나는 부분은 있지만 거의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1월에 계산했던 치명률이 실제 치명률에 근접했던 겁니다. 이 데이터는 제가 뭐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예측을 했던 것이 아니고 기존 데이터를 가지고 계산만 다시 해서 만든 값이었기 때문에 일반적인 뻔한 예측 수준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데이터를 가지고 같은 과정을 돌리게 되면 약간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최종 결과값의 차이가 크지 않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코로나는 변종이라든지 여러가지 변수가 발생하기는 했지만 아직까지는 예측 가능한 범위 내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희망적인 부분이죠. 치명률에 대한 내용은 기존 영상과 사실상 동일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차이가 좀 나는 부분은 젊은 사람들, 그러니까 20대에서 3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만 29세 이하에서 사망자가 전혀 없었는데 지금은 발생했다는 점에서 생각을 해볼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여전히 치명률은 낮고 더 어린 연령대에서는 사망자가 나오지 않았으며 나이가 늘어나면서 치명률이 올라가는 경향성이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신종 코로나가 고령자들에게 치명적이고 젊은 사람들에게는 덜 치명적이라는 내용은 기존과 동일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젊은 사람 중 3명의 추가 사망자가 나왔지만 전반적인 부분에서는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스크린샷은 제가 작년 8월에 올렸던 영상 캡처입니다. 남녀 성비에 따른 치명률 차이는 신천지에서 감염된 환자들 중 젊은 여성이 많아서 발생한 교란 요소 때문일 것이다 라고 한 내용입니다. 당시 치명률은 남성이 2.3, 여성이 1.69로 성별에 따른 차이가 많이 났었죠. 하지만 현재의 데이터는 남성이 1.43, 여성이 1.45로 여성이 근소하게 높기는 하지만 의미가 있는 정도의 차이는 아닙니다. 사실은 남성과 여성에서 치명률 차이가 없을 것이라던 예측이 맞았고 성별에 따른 치명률 차이가 없다는 사실은 확정적으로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계 자료는 아니지만 다른 정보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는데 변종 바이러스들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영국발 변이에 대한 예방 효과는 74.6%였습니다. 그런데 남아프리카 변이에 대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효과는 21.9%에 그쳤고 그 중에서도 특정 변이에 대해서는 10.4%에 그쳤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쉽게 말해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은 영국발 변이에는 효과가 있고 남아프리카 변이에는 효과가 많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 연구는 규모가 작은 연구였기 때문에 아직 정확한 결론을 내기는 어렵습니다만 어쨌든 현재 아스트라제네카는 남아프리카 변이에 대한 백신을 올해 말까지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만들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에 모더나 백신의 경우는 남아프리카 변이나 인도 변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화이자 백신 역시도 변이에 대해 효과가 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유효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이 바이러스가 나오게 되어 백신이 무력화되게 되면 큰일 나는 것 아닙니까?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방금 잠깐 말씀드렸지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역시도 목표가 이르면 올해 말이고 나머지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mRNA base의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보다 수정이 용이하기 때문에 변이 바이러스에 맞는 백신을 그냥 만들어서 맞으면 되는 겁니다. 지금 인플루엔자 백신을 맞을 때도 하나만 맞는 게 아니라 3가 백신이나 4가 백신으로 여러 개를 같이 맞습니다. 코로나 백신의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접종하는 것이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검증이 아직은 없습니다만 정확히 똑같지는 않더라도 비슷한 상황에서 방어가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 거죠. 게다가 개발 속도가 느리기는 하지만 치료제 역시 개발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도 언젠가는 개발이 되겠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신종 코로나가 인류의 통제 범위 내에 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명률은 초기에 비해서 떨어진 상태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초반 통계 자료에서 보였던 남녀의 성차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만 29세 이하의 사람에게서 사망자가 생겼다는 점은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지만 단순히 감염자 수가 많이 늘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이에 따라 치명률이 증가하는 부분도 여전히 유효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부 변이 바이러스들의 경우는 백신의 효과를 떨어뜨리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만 여전히 유효한 백신들이 있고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 개발이나 치료제의 개발 역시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인류의 통제 범위 내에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